네이버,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최대한 간단하게 이 주가 분석만 좀 해드리면서 우리 다음에 나오는 신호를 같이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이십삼만 삼천 원에 네이버가 장마감을 했고요. 제가 말한 저점이 끝나는 자리에서 이제 상승 시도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는 사실은 이 상승의 방향이 위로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장대양봉의 저항 라인이죠. 이십사만 칠천 원 자리에서 강력한 뭐요? 하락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십일선을 고개를 들면서 상승의 시도가 나오곤 있지만 고점에서 눌러주면서 다시 반등이 나올 때까지는 지금 바닥을 잡아야 하는 그러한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 하시면 수익은 볼 수 있겠지만 요 조금의 상승에 대한 수익일 뿐 다시 눌림 자리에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야 되는 이십일 황금선에 대한 추세 상승까지는 조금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도 보시면 네이버는 꾸준히 지금 기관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구월달 우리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발표까지는 구월 말까지는 상당히 주가가 힘이 조금 딸릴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구월 중순, 구월 말에 대한 눌림목을 공략하시면서 추가 상승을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봉 차트 보시면 우리 네이버는 저점에서 지금 고점까지 나온 이 되돌림 파동 어딥니까? 영 점 삼팔이까지는 올라가줘야지만 여기서 제대로 상승이 시작이 될 거고, 그 전까지는 이렇게 흔들면서 움직이는데 그나마 지금 이십이만 오천 원짜리, 그죠? 이 지지라인까지는 뚫어주는 추세이기 때문에 요게 상승으로만 잘 나와서 다음 주 마무리하면은 추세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추세다. 그래서 저점과 이 파동 사이를 보시면 이렇게 흔들면서 파동이 깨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사실상 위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고점에서 봤을 때 엄청나게 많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뭐예요? 그죠? 요 지지라인, 가장 중요한 이 지지라인들을 뚫어주고 다시 밀렸지만 회복해줬다는 거. 이렇게 회-, 확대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지라인들을 어떻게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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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고 성공했지만 여기서 또 저항을 받았죠. 다시 실패하는 것 같은데 다시 올려줬죠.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이 마무리 밀리지 않고 양봉으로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럼 다시 여기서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줄 거다. 그래서 네이버는 정말로 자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반면에 카카오는 최근에 김범수죠. 씨이오의 사법적인 리스크가 있었고 또 그만큼 이 물량을 카카오가 좀 받아줬는데 여기서 뭐가 나, 발생이 됐어요? 알리페이의 overhang 이슈, 이비 발행이 있었죠. 물론 카카오페이지만 같은 계열사인 만큼 악재가 터지면서 이 물량이 지금 쭉 빠졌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파동 안에서 지금 나름 요 영 점 삼팔이 자리, 그죠? 오만 팔천 원 자리를 깨지 않고 버텨줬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부터는 예? 이십일선이 다시 자리를 잡을 때까지 주가의 방향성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할 거다. 구월 말 시월 초까지. 그래서 지금 이 엠에이오 지표가 고점에서 저점으로 내려왔고 다시 또 고점까지 연결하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주는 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다다음 주까지 이러한 저점을 형성할 때 여러분들 물량을 좀 모아가시기 좋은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재미도 없고 힘이 없을 거지만 결국에는 정부에서 앞으로 부동산에 들어갔던 자금보다는 에이아이, 반도체 등 이러한 펀드를 마련해서 첨단 전략 사업에 투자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백신, 방산 그리고 로봇, 이차전지, 수소 이러한 미래차까지 십 대 산업의 알앤디 투자를 위한 백오십조 펀드를 판을 키웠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에이아이의 강력한 사업을 하고 있는 네이버, 그죠? 우버와도 맞손을 갖고 있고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넷플릭스와 액박, 우버까지 지금 확장을 하고 있는 거고, 또 롯데유통과 함께 뭡니까? 인공지능 관련된 물류 유통까지 지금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컬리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기능을 강화를 하면서 블로그까지 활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 지금 이 챗지피티라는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카톡에 탑재를 해서 이제 컨퍼런스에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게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물이 구월 이십삼일 나옵니다. 그래서 이프 카카오라고 해서요, 컨퍼런스 인공지능 대중화를 목표로 온 성과와 결과물을 선보인다라고 하니까요. 지금 보시면 신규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 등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가 구월 이십삼일까지 펼쳐진다라고 했을 때 지금 자리가 밀리지 않는 이유가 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농담이 아니라 거의 매일매일 대응을 좀 하면서, 그죠? 미리 오만 팔천 원 자리까지 예, 예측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구월 사일도 구월 이일도, 그죠? 그리고 또 언제입니까? 팔월 이십이일도 보시면 놀랄 정도로 이 팔월 이십이일, 그건 진짜죠. 카카오의 경우 영 점 삼팔이 자리 오만 팔천 원까지 하락자리 있으니까 버텨라. 그죠? 미리 얘기해드렸어요. 그죠? 진짜 나왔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이버도 이십만 칠천 원짜리 보이시나요? 네이버 이십만 칠천 원짜리 이 근처죠, 여러분들. 여기 근처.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여기서 맞춰드렸어요. 어쨌든 여기서 예측을 했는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맞추려고 이십일만 원 근처까지 딱 얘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건 진짜 로보트도 못 맞추는 자리에서 가격대 팔월 이십일날 얘기해드렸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증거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이아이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계속 살아있고 세력이 이미 힘을 한번 줬던 수급 종목들이기 때문에 증시만 좀 회복이 된다면 이제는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같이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가족방 신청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한테 아이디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아이디 일치되면 승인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우리 올스타 채널에서 네이버 카카오 있죠, 여러분들. 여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더보기란에 이렇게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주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찐대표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원하시는 혜택 눌러주셔서 텔레그램 아이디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연락처와 함께 이렇게 시청한 종목명까지 써주신 다음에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작성해 주신 다음 가족방 입장 링크 설문지 입력 후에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입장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아이디가 뜨기 때문에 이름 확인되면 제가 승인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꼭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고, 자, 네이버 카카오 일단 주봉 차트 보시는 것처럼 자, 이십이만 사천 원 일단 여기만 지켜주면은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상승 흐름 이어질 거고, 그 다음에 저항을 받으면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주선 따라서 제한 대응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나름 이 자리를 앞에 있는 매물대 육만 이천팔백 원에서 육만 육천 원짜리를 못 뚫어주면서 시간을 끌고 있지만 이십 주 이동평균선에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이제 상승을 좀 시월부터 준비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거래량이 좀 빠지긴 하지만 결국엔 둘 다 지금 에이아이라는 산업 속에서 생각보다 저점이 진짜로 오랫동안 잡혔고 이제는 힘을 모아서 응축되어 있는 상승이 이 매물대만 뚫어준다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나쁜 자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힘든 시간에 신 대표와 함께 조금씩 대응을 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되니까 우리 네이버 오랜 하락 그리고 상승 준비, 그죠?
맞죠? 이제 응축돼서 상승 나올 겁니다. 카카오 마찬가지로 오랜 하락, 이제 상승 준비, 이렇게 끝날 때까지 저와 함께 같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가족방 필수로 들어오시고, 이 안에서는 제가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필요하면은 갑자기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증시 상황이나 뭐 추천주 같은 종목들도 좀 언급을 드리면서 추천을 좀 강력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제가 드린 종목 같이 보시면 대한조선이라고 해서 여기 구월 구일부터 추천을 좀 드렸어요. 가장 매수하기 좋은 종목입니다 해서 구월 구일 드렸고, 지금 보시면 여기 구월 구일 요 자리부터 제가 만들라고 했는데 아직 상승 더 남아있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올라갈 종목들을 찾아서 우리 가족방에서도 추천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입장하셔서, 그죠? 수익을 좀 극대화하시고 안전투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진 대표 구독과 함께 이렇게 댓글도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이렇게 완벽한 분석 감사합니다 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셔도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댓글 한 번씩만 열심히 달아주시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네이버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은 흐름이 나올 때까지 꾹 참고 진 대표와 함께 네이버 카카오 같이 극복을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진 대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